일단 딱 탐님하고 딱 돌거북이님 딱 4pick 보내드리고. 오케이. 서퍼러님 딱 1, 1, 2pick 보내드리고. 좋았다. 3pick 가는 거 보니까 리신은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정해놓진 않았어. 이거 내가 자투 좀 해야겠다. 사다리. 잠깐만. 아, 사다리 타기. 빨리빨리. 세 개만, 세 개만. 1, 2, 3. 첫 번째 리신. 두 번째 리신. 이거 중국. 세 번째 리신 ですか. 세 번째 일본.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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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리신. 나이스.
당신의 뜻대로.
오케이. 정확히 투표 시스템으로 리신이 안착을 했습니다. 아, 운이 좋았다. 이게 또 리신이 됐네. 운이 좋았다. 중국어만 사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심심하실 때는 괜찮아요. 저는 방송 편하고 좋죠. 괜찮으시겠어요? 가능하긴 해. 내가 제2 외국어가 중국어였어가지고. 스, 산, 얼, 이, 야! 아는 중국어 다 썼네요. 가보겠습니다. 아까 그 베이가라고? 어! 피즈 왕자다! <laughs> 야, 아, 뭐야. 아, 같은 팀이네. 아. 잘하신 것 같기도 해, 생각해보니까. 아, 그리고 한 판 같이 해봤으니까 더 잘 맞겠구나, 생각해보니까. 내가 우리가 졌다고 해서 이 사람을 너무 안 좋게 봤네. 베이가씨, 구면이군요.
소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 제가 정글에 왔습니다. 누구임? 루시안입니다, 니마. 아, 이번엔 이겨보죠. 요새 베이가 재밌어서 하는데 이기죠. 오, 좋은 이유군요. 즐기는 자를 이길 순 없죠. 고고! 나중에 먹어야겠다. 아, 지금 먹어야겠다. 나중에 먹어야겠다. 오케이. 이렇게 능동적으로 나중에 먹어야겠다. 그래, 순서적으로 먹는 게 맞지. 그래. 차근차근히. 그래. 차근차근히. 좋았어. 다 먹었고. 좋아. 이렇게 능동적으로 상황에 맞게 대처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이 특급 정글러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산전수전 타격금 베테랑이기 때문에.
기사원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행복속보 적원딜 6연패 중 멘탈심이 약할 것으로 예상됨.
나이스! 근데 지금 좀 기분 좋아할 것 같은데? 고맙다, 친구야. 벌써 4레벨이네, 근데 이 녀석이. 너 노플이잖아.
오케이, 그 가냐? 나이스. 이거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 쓰겠지. 나이스! 오호! 이 정도 아이템 풀렸으면 이거 용가리 바로 바로 먹어도 충분하다. 근데 5레벨 이거 한 마리만 먹으면 찍을 수 있으니까 5레벨만 찍어주고 그 다음에 움직이자. 니달리는 지금 저 용 혼자 못 먹을 정도로 지금 허약하거든요. 윗정글 그냥 정글 돌러 가네. 이거 그냥 바로 잠깐만. 아, bottom 근데 각이 보이네. 아, 안정적으로 우유부단하게 하면 안 돼. 갱각이 지금 보인다고 하더라도 일단 내가 선택을 했으면 이거부터 완료를 해야 돼. 자, 일로 불러, 일로 불러. 최대한 끌어가지고. 아, 타이밍이 안 맞는다. 까비. 좋아. 그 다음에 전령 1분 26초기 때문에 이거 먹고 블루 먹고 딱 전령 준비하자. 전령이 진짜 스노우볼 초반에 많이 굴릴 수 있기 때문에 전령이 필수야. 안돼 친구야. 그거 들르면 나 동선 꼬임. 너희들이 해내야 돼. 할 수 있어? 됐다 됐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이걸 먹어. 가능. 야, 5레벨이야. 야, 너무 맛있겠다 저거. 잠깐만. 여기 바이게. 어? 야, 니마. 니마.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싸비득이다. 이거 근데 이거 아시죠? 이거 전령 바로 가면 전령 못 먹어. 딱 니달리 타이밍 겹치거든요. 차라리 여기서 봐봐. 이걸 먹어. 와드. 니달리 지금 달려. 눈썹 휘날리게 지금 달려고 바람 소리 막 들린단 말이지. 먹고 까비. 딱 점프. 그렇지. 그렇지. 아, 니마. 제발요, 제발요. 니마. 니달리 킬촉이야. 나이스 판단. 개굿. 좋아 좋아. 계속해서 지존 판단 이어가고 있습니다. 좋다. 아, 전령 좀 먹힐 것 같은데. 했을 것 같아. 이게 전령 안 먹히려면 제가 지금 실수했기 때문에 오이님이 그거를 딱 커버해주는 수밖에 없었는데 집에 가게 되면서 니달리가 만약에 지금 정글을 조금이라도 정글의 동선을 이해한 친구라면 갔을 텐데 안 먹었나 보다. 야, 이걸 안 먹어? 왜 이런 판단을 했지? 저한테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어? 받았으면 갚아줘야지. 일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이러면 그로기 상태죠.
니달리가 어디 있을라나? 일단 궁 끝나고. 자, 밀어 밀어 밀어. 자, 니달리 저기 있어. 아칼리 지금 올라오고 있긴 해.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됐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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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좋다. 이거 가? 그러면 나는 바로 전령. 전령 가. 야, 니달리 여기 와드 있는 거 모르고 그냥 가. 나이스. 저기 와드 한 게 이렇게 또 쓸모가 또 있네. 니달리 보시기 때문에 제가 바로 전령을 하겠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괜찮아, 쓰레쉬. 우리 위에서 이득 엄청 많이 보고 있다. 나이스. 니달리 화들짝 놀랐겠지. 자, 그래서 바로 집 찍어. 용가리 바야로 타이밍이야. 저거 못 살려. 저거 못 살려. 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특급 정글러의 판단. 레드를 버리고 용을 취하겠습니다. 빼라고 언지를 준 뒤 이번 거 미드 밀고 가자. 블랙 쉴드 못 받은 애를 차면 돼. 잠깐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 녀석이 감히 이러면 이거 우리가 가지고 왔지? 개그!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펠리오 잡았! 개! 좋다. 이러면 우리 레드도 살아있어 지금. 여기서 아펠을 잡을 수 있는 상당히 좋은데 모르가나가 근처에 있을 것이란 걸 상정한 뒤 아펠을 잡는 것이 좋겠다. 자, 가보자. 응, 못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o. 이렇게 되면 용가리 먹기 상당히 좋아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타 좀 있으면 돌고 와드 여기다가 하나만 해놓으면 니달리의 모든 동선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용은 우리 것이라 볼 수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에 있네. 가자. 나이스! 잡았어.
학살 중입니다.
자, 레드를 노리는 해물 하이에나. 좋습니다. 비록 저의 Q는 빗나갔지만 레드를 먹으려는 와! 와, <laughs> 강타도 방금 강타가 없었지? 노강타 까비. 아, 그래, 어쩐지 내가 못 먹을 리가 없지. 베테랑 정글러인 해물 리신인데 순간 제 자신을 의심했는데 못내 제 자신에게 미안해지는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전령 바야흐로 전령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기다 핑크 와드 하나 해놓고 여기 와드 좀 봐주고, 아, 위쪽에 이거 씨앗 있었으면 레넥톤 잡을 수 있. 오, 레넥톤 안 빠져? 이 녀석? Hi. 헤헤헤헤헤. 좋았어, 완벽한 빌드. <laughs> 아, 베이가도 내 웃음소리 따라한 건가 이 녀석? 벌써 우리가 이렇게 친해졌나? 하기사 두 번째 만남이니 전판에도 만난 친구라서 나의 허허로운 웃음소리를 흉내낼 수 있게 되었구만. 저기 금 거봐. 그렇지. 나이스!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고! 나이스! 자, 2차 밀고 전령 가면 되겠다. 2차 밀어도 돼, 친구야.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 바로 가자, 친구들. 이것이 정글이다. 정글러가 동선 잘 짜니까 게임 편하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조심스러운 질문인데요. 요즘 못 본 지 오래라. 혹시 해물이엠 아직 여친 만나고 있나요? 아! 전에 해물이 형 여친 생겼구나. 짜증나. 나중에 여친하고 헤어지면 올게 라고 했던 친구 드디어 들어왔구나. 형 여친하고 안 헤어진다. 그냥 방송 봐. 나가지 말고 친구야. 벌써 5년이야. 그 후로 5년이 지났다고 친구야. 좋아. 나이스. 좋다. 오, 뭐 시선 왜 이렇게 잘 끌어? 개굿인데 이거?
되었습니다.
억제기 밀면은 이거 바로 그냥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서렌에 찬성하며 게임 끝.
승리!
이게 정글이지 이게. 편안하잖아. 물론 우리 라이너들이 너무 잘해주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라이너들이 안정감을 약간 집안의 평화가 있어야 나가서 일이 잘 되듯이 뭔가 정글러가 탁 안정이 되니까 다들 본 실력의 100% 아니 그 이상을 발휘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매끄럽게 승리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아, 우리 베이가씨.
뭐야? 아, 두 표의 명예 또. 아, 피즈 왕자씨 또 감사합니다. 애쉬가 아칼리야, 그게 딱 네 실력인 네가 지은님 못하기남 이라며. 근데 아칼리한테 왜 역할심정을 가지고 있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동선 짜느라 머리가 좀 과열돼서 아, 아이스팩 머리에 대고 있어야겠네요. 수고요.